참고로 여러분 대부분 수험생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회계사 시험은 어떻게 보냐면 일 차 시험 있잖아요. 일 차 시험. 그래서 여기다 적어 드릴게요. 회계사 일 차 시험에는요, 얘 들어오고요. 얘 들어와요. 그리고 얘 들어와요. 회계사 일 차 시험. 여기 들어와요. 요거 두 문제 나와요. 두 문제. 사십 문제 중에. 얘가 여덟 문제 나오고요. 얘가 회계사 시험 열 문제 나오고요. 얘가 열다섯 문제 나와요. 그러니까 대부분 요 세 개에 있어요. 여기 하나 나오고요. 지방세 중에서 한 문제 나와요. 안 하고 싶죠? 다 안 해요. 안 해요. 그냥 회계사 시험 보시는 분들은 지방세는 운명에 맡긴다. 이렇게 하고 아무도 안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세무사 시험에서 일 차 시험에서는요. 여기 나와요. 세무사 일 차. 여기도 세무사 일 차, 여기도 세무사 일 차. 세무사 일 차 시험에는 상속증여세 안 나와요. 국세기본법은 공통이에요. 공통. 회계사, 세무사 일 차 다 나와요. 회계사 일 차, 세무사 일 차. 이렇게 나와요. 세무사 일 차 시험엔 요거 말고도요. 국세징수법이라는 것도 있고, 조세범 처벌에 관한 법률이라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조세, 아, 국세기본법, 조세범 처벌법, 국제조세조정에 관한 법률, 뭐 요런 것들이 추가로 돼요. 그건 나중에 공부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일단은 요 세 개예요. 요 세 개. 이해하시겠죠?